지금부터 이 화 시작합니다. 딸, 딸, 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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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색이... 야, 너 왜 빨강, 아니, 일 등급이야? 아, 그게, 사실은, 나, 나, 여, 염, 어, 염? 서, 설마 염색은 아니지? 에? 설마. 아, 나, 염, 염색했어. 미안. 너, 혼나볼래? 탁탁탁탁탁탁. 맞아라! 탁탁탁. 가지마. 미안해. 너 일 층으로 따라와라. 네, 네. 엄마, 아니 왜 날 내쫓아? 거지 같은 게 왜 우리 집에? 난 혼나줬어. 왜, 엄마? 넌 나한테 엄마라고 부를 자격 없어. 나가! 다른 엄마 찾으라고. 내가 왜 나, 나와서. 하, 진짜. 스트레스야. 탁. 엄, 아니 저기요? <laughs> 이제 어디까지? 갈 데도 없는데. 아! 전단지를 만들까? <laughs> 만들어야겠다. 전단지 만들고. 좋아. 이제 전단지도 만들었으니 전단지를 나눌까? 어? 어, 저기요. 여기요. 네? 부, 부모를 찾아요? 아, 제가 엄마 할게요. 아빠도 같이 구해요. 헉, 진짜요? 정말 감사해요. <laughs> 어, 엄마? <laughs> 어, 거지? <laughs> 처음 보네. 똥이나 맞아도 싸겠노. <laughs> 딸 키우고 싶다. 저기요, 제 아빠가 돼주세요. 어? 네? 아, 알았어. 가족이 모였다. <laughs> 우리 밥 먹으러 가자. 고고! 여봉, 좋아요. 아빠, 저도 좋아요. 근데 너 머리 빨강이구나. 아, 아니요. 검정인데 염색했어요. 탁탁, 죽어보자. 나! 그래! 저 두 사람 강도 아님? 강도 아님? 맞아. 저 아이 꼬신 거야? 아니에요, 하지 마요. 어머, 우리 딸 강도가 때리네. 연여야. 괜찮아? 다나야, 눈 좀, 아니 말 좀 해봐. 연여 언니, 연여 엄마? 왜 날 구했어? 그건 집에 가서 말해줄게. 일단 집에 가자. 음, 안녕하세요. 경찰입니다. 당신들 체포합니다. 아니, 왜 우리 체포하는데? 엄마, 언니, 왜 날 구한 거야? 아, 사실 우리가 널 주워왔어. 맞아, 주워왔는데 더 잘 챙길걸. 미안해, 정말로. 우리는 너가 검은 머리라서 누가 버린 것 같아서 챙기려고 키웠는데 때리고 괴롭히기만 했네. <laughs> 안으며. 괜찮아. 저, 정말? 대신에 아이스크림 줘. <laughs> 아이고, 알았어. <laughs> 자, 여기 다나 옷에 흘린다. 다음 화 계속됩니다. 기대해주세요.